이제 진짜 이십 주 넘어가니까 배가 쭉쭉 나옵니다. 하루가 다르게 나와요. 뱃살에서 텐션감이 느껴집니다.
오, 진짜 배 실루엣이 배가 많이 나온 게 보이네.
응. 그치, 이제.
It's good aside. Let's stay home and play.
아이고, 예뻐. 예뻐. <laughs> 우리 이쁜 순대야.
I got so many funny games we could do today, and we can compare
엄마는 이것을 먹겠단다. 조이 예정일 백 일 전입니다.
inside our bed.
순대? 동생 태어나요?
Stay under the covers.
어, 바빠요.
Make this long night last. And I love to play these games.
디카페인 원두를 샀습니다. 음흠. 기존에 사던 원두 가게가 있었는데 거기가 지금 사이트 정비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켓컬리로 디카페인 원두를 한번 사봤습니다.
Do it all again, I'll be counting out to ten, thinking that I cannot see you. Look away, not so enticing. I got a plan where you get to play the game, and we play the eyes. And I love to play these games with you.
와, 달다. 어, 되게 달다. 아, 이걸 끊고 살았다니. 저희 의사 선생님께서 좀 많이 강성이신 분이셔가지고 디카페인도 최대한 먹지 말라 그래서 안 먹고 있다가 날씨도 선선하고 커피가 땡겨서 디카페인 원두를 샀어요. 헉, 너무 좋다. 너무 맛있다.
와, 되게 달다. 이게 이번에 산 원두가 센터커피 거거든요. 어, 진짜 dried plum, 카라멜, 다크 초콜릿 느껴져요. 헉, 대박. 저 혀가 좋아졌나 봐요. 대박. 게다가 제가 정말 잘 사용하는 커피 머신 브레빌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쇼룸이 생겼다고 해요. 거기 초대를 받아서 이번 주말에 다녀올 생각입니다. 오빠 뜨하다.
야.
그래. 아주 뜨겁게 줄게. 아, 이거 물도 교체해야겠다.
<laughs> 오랜만에 해서.
어, 오빠 좀 도와줘. 오, 조금 씻어야겠다, 오빠.
했긴 한데 좀 그렇네.
응. 응, 그래. 좀 하긴 해야 돼. 와, 오빠 거 맛있겠다, 오늘 토스트. 햄치즈 계란 토스트. 이 원두는 제가 처음으로 에스프레소 내려보는 건데요. 우선은 세팅값 기존이랑 똑같이 해놓겠습니다. 십팔 점 영 그램에 맞추고 분쇄도도 똑같이 할게요. 진짜 오랜만에 커피 만든다. <laughs> 쭈까쭈까. 이십일 초 만에 육십 그램이나 추출이 됐어요. 원두량을 엄청 늘리거나 분쇄도도 엄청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오빠 먹으러 오세요. 잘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자기는 커피 안 먹어?
어.
왜?
어, 좀 이따가 브레빌 쇼룸 가서 먹어야 돼.
그래라.
그래라.
필요하지 않는 그날 우리는 다음 마을로 향합니다. 시작해주세요. 후원을 멈추는 후원, 월드비전 자립마을. 시원한 파도 소리 들으러
그렇게 찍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좀 약간.
네, 임산부시라고 들었는데 커피 괜찮으세요?
네. 네.
네.
원두는 몇 가지 있어요?
저희 지금 총 세 가지 있고 디카페인 하나 있고 그리고 엑스쇼콜라라고 약간 초콜릿 같고 약간 쌉싸름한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벨벳 화이트는 오렌지나 아니면 홍차 같고 약간 시트러스 같은 약간 tea-like한 그런 커피라고 고르시는 메뉴에 따라서 이제 추천드리거든요.
네. 네. 아, 어, 진짜 싸네요.
네.
아, 네.
저희가 진짜 재료비만 책정을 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능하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디카페인 드릴게요. 공감이 있더라고요. 좀 옛날에 약간 좀 묵묵한 남자였었는데 요즘에는 진짜 약간 공감이 있고 매달 이제 새로운 로스터리 원두들을 좀 소개하려고 해요. 지금은 이제 로모스 커피랑 빈브라더스가 있는데 취향에 맞춰가지고 로스터리를 select해서 이제 거기에 있는 맛있는 원두들을 좀 소개해드리고 어 사실 드실 때도 사실 저는 한 반 이상은 식어서 드시라고 권장을 드리거든요.
네. 아, 네.
왜냐면 그라인더도 결국 날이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눌러주는 힘이 있어야 이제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이 입자의 크기로 굴, 갈려서 나오는데 일정하게.
네. 네.
근데 얘가 한두 잔 정도 한 이십 그램, 사십 그램 넣어버리면 날은 이렇게 도는데 가벼우니까 이렇게 튀어버려요.
맞아요, 맞아요.
조금 팁은 이렇게 켜두고 날이 돌아가는 상태에서 한두 잔씩 넣으면 상관없어요.
아,
네. 그게 약간 꿀팁이고.
네. 이건 뭐예요? 얘랑 얘도 다 브레빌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요건 이제 샌드위치 메이커고요.
네.
저거는 이제 와플 메이커인데 한국에는 커피 머신으로 유명해졌지만 호주에서는 이 샌드위치 메이커를 브레빌이라고 부르거든요.
맞아, 맞아. 네.
그 정도로 저희가 원래 샌드위치 메이커로도 유명한 브랜드예요. 그릴도 있고 뭐 믹서기도 있고 주방 가전을 다 판매하고 있어요. 구이공 사용하고 계시니까 다른 머신 궁금하셨던 머신은 또 없으세요?
네. 네. 어, 최근에 가장 네, 네, 네.
네, 팔칠육이 저희 최신으로 나온 거거든요.
아, 네.
팔백 번대는 사용해 본 적이 없다고 하셨죠?
어, 네. 친구 집에서만 보고, 네, 처음 봐요.
차이점은 구백 번대는 안에 내부에 보일러가 있어요.
네.
이름부터 이제 구이공은 듀얼 보일러잖아요.
아, 아, 맞아요.
그래서 추출하는 보일러랑 온수 보일러랑 두 개가 들어있어서 사용하실 때 예열하는데 시간이 아무래도 좀 걸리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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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팔백 번대는 내부에 보일러는 없고 대신에 이제 써모코일이라고 금속으로 된 관을 물이 지나면서 순간적으로 물을 데워주는 방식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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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장점은 가정에서 사용할 때 예열 시간이 되게 빨라요.
어, 네.
그래서 요거 키면은 이제 오십 초 이내로 예열이 완료되거든요.
아, 네.
가장 큰 특징은 저희가 여기 tapping할 수 있는 요게 있거든요.
아, 네.
레버가. tapping도 이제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아니면 같은 사람이 하더라도 누를 때마다 매번 일정한 힘, 일정한 압력으로 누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렇게 기계가 한번 눌러주면은 항상 어떻게 갈던 간에 똑같이 이제 레버로 이제 tapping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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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tapping이라는 변수 하나를 줄여주고 사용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맛있게 일관성 있는 커피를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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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사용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꼽으시면은 여기 dosing 버튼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눌러서 그라인딩 시작해 주시면 돼요.
네.
지금은 two shot basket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two shot basket에 오토로 했고요.
네.
그래서 다 갈리면은 여기 tapping하라고 불이 들어와요.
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서 한번 tapping했을 때 이제 원하는 양, 저희가 보통 십육에서 십팔 그램 정도 사용하잖아요.
어, 아, 네. 네. 아, 네네.
그렇게 딱 들어오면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와요.
네네.
근데 조금 부족할 때도 있을 거고 조금 많을 때도 있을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은 부족한 경우에 여기 한 두 칸이나 세 칸까지밖에 안 들어오고 빨간불이 들어오거든요.
아, 아, 똑똑하다.
그럴 때는 이제 한 번 더 갈라고 불이 들어와요.
네.
그럼 한 번 더 갈아서 다시 눌러주면은 초록색이 딱 들어와요.
아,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오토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양을 자, 자기가 알아서 맞춰주거든요.
네. 아, 네네.
그리고 넘어간 경우에는 과감하게 한번 버려주시고 새로 꽂아서 내리시면은 요게 딱 센서가 이제 양을 맞춰줘요.
네. 아, 어, 아, 어, 네.
이렇게 tapping 된 거를 바로 꽂아서 추출해 주시면 돼요.
아, 네.
쓰시려면은 팔백 번대에서는 자동 tapping 되는 건 요 모델밖에 없어요.
아, 네. 아, 아, 가격 차가 이거랑, 아, 네.
지금 저희 신제품이고요. 네, 요게 이제 저희 제일 기본 모델 팔칠공 모델. 팔백 번대도 이제 안에 보일러는 없지만 충분히 이제 스팀에서 라떼아트 할 만큼 성능이 나오거든요.
네. 네.
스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 네.
이쪽으로 돌려놓고 조금 기다려주시면 돼요.
아, 아, 이걸로 하는 거예요?
조금 기다려. 네, 온도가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아, 아,
이렇게 완전히 스팀으로 바뀌면은 끄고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아, 아, 네.
혹시 아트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
어, 개망했네요.
오, 아, 잘하시는데?
망, 네. 거품 엄청 잘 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와, 아, 네.
계속해서 롤링을 해줄 수 있고 오랜 시간 이렇게 섞어줄 수 있다 보니까 질감이 되게 쫀쫀하게 나와요.
우와, 또 먹어볼래? 되게 부드럽다.
저거 레버로 누르는 거 보셨잖아요.
네.
안쪽에 얘 같은 경우에는 아예 기계로 갈음과 동시에 tamping까지 돼서 나오거든요. 갈린 원두가 내려오면 얘가 이제 돌려주면서 distributor 써보셨죠?
네. 네네.
걔처럼 얘가 이렇게 하고 얘가 점점점 내려오면서 압력까지 줘서 tamping까지 꺼내서 나오는 방식이에요.
네. 네.
똑같이 여기 이제 맞춰서 꼽으시고 start grind 쪽으로 한번 이렇게 꺾어주시면 알아서 갈아가지고 tamping까지 돼서 나와요. 꺼내보면은 이렇게 tamping이 싹 돼서 나와요.
오! 네.
그리고 요거를 꼽고 바로 추출만 하시면 돼요. 여기 터치 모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터치로 그라인드 양이나 single shot, double shot, 온도, 거품 양 다 설정할 수도 있고 아예 튜토리얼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폰처럼 그냥 여기 들어가서 세척을 하겠다. 이제 방법도 여기서 다 알려줘요. 제가 알려주는 대로 그냥 알약 누르면은 세척이 바로 되는 거예요. 그래도 구백 번대이기 때문에 스팀이 되게 강력해가지고 라떼아트 클래스 한번 배워보시겠어요?
아, 네.
저쪽에 저희 바에 구이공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 바리스타님이.
우선은 사실 구이공은 너무 많이 써보셔가지고 포도님 유튜브를 영상을 하나 보면서 스팀이 완성되는 데까지 일 분 정도 걸리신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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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저희 거는 그러지 않거든요. 되게 빨리 끝나요.
아,
이 스팀 세기도 조절을 해보셨나요? 스팀 보일러 안에는 백이십 도에서 백사십 도 정도 되는 끓는 물이 들어있고 거기서 수증기가 나오는 건데, 그 스팀 보일러의 온도가 높아지면 스팀이 세지고 낮아지면 스팀이 약해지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아마 초기 세팅이 백삼십 도였나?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아, 아. 네.
그걸 높일 수가 있거든요. 스팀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데까지도 오래 걸리고 거품도 살짝 좀 덜 쪼개지고 시간이 길어질수록 결국에는 수증기가 들어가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러면 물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쵸.
그래서 최대한 세게 해서 쓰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아,
그리고 라떼 아트도 더 잘 될 거예요. 네, 거품이 더 잘 쪼개지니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가셔서 한번 조절해서 한번 써보세요.
아.
그 이제 몇 가지 아주 사소한 습관들만 제가 교정을 해드리면 아예 실력이 더 상승하실 것 같거든요.
네네. 아, 네. 아,
그래서 일단은 에스프레소를 또 맛있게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어, 집에서 커피를 마시는 게 아니라 돈을 받고 이제 제공해드리는 입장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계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집에서도 이렇게 계량을 해서 추출해보면 실제로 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음. 우유 온도가 조금 뜨거워요. 온도가 너무 뜨거우면 거품을 아무리 잘 내도 거품이 뭉뚱해져요.
아,
굳거든요. 평소에 하시던 대로 삼 단 하트. 오. 음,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표면도 깔끔하고 그래도 실력을 향상시키자면, 자, 첫 번째로 이제 거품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조금 그리실 때 뭔가 찰랑찰랑 하기보다는 되게 뭉뚱뭉뚱하게 굵게 굵게.
아, 네. 네, 맞아요. 항상 그래요.
아, 항상 그러세요?
네, 항상 그래요.
그게 원인이 거품을 너무 많이 넣어서 그렇거든요. 거품을 평소에 하시던 것보다 조금 더 적게 적게 넣는 연습을 하시면 좋고, 우유 온도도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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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뜨거워 버리면 거품이 굳어서 그릴 때 두꺼운 펜처럼 뭉뚱하게 약간 나오게 돼요.
네. 네.
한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 손으로 만져보면 뜨겁네? 라는 느낌보다는 따뜻하네?
네.
에서 살짝 더 간 느낌. 칠십오에서 한 팔십은 될 것 같아요.
아, 많이 오구나.
네.
네.
제가 스팀을 해드리고 그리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큰 컵으로 이 스팀을 켜자마자 바로 이제 파바바박 넣으셨잖아요.
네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양의 거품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의도치 않게.
네. 네.
쭉 빼고 그 다음에 위치 잡고 스팀 팁보다 살짝 잠궈주세요.
아, 네.
잠궈두고 켜고 우유가 이렇게 돌아가는 순간부터 살짝 내려서 파바바박이 아니라 약간 찌직찌직 소리를 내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켤게요.
네.
우유가 돌아가는 순간부터 살짝 내리면서 파박파박이 아니라 이런 찌직찌직.
네. 네. 아, 네. 어, 네.
그래서 두꺼운 거품을 한 번에 많이 내는 게 아니라 얇은 거품을 계속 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적당히 다 냈다 하면은 이제 그냥 계속 롤링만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네.
그리고 제 파지법을 보면 다 감싸고 있잖아요.
네네네.
이 이유가 우유 온도를 최대한 내 손이 뜨거우면 내가 끄기 때문에 딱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어요.
아, 아,
잔거품이 하나도 없는 우유 온도도 어떠세요?
네, 네.
평소보다 좀 미지근하시죠?
네. 네, 맞아요.
삼 단인데 사 단 됐네요.
제- 어, 네.
거품 폼 자체가 촉촉하잖아요.
네. 네, 네.
이제 붓는 습관이나 그림 그리는 것만 교정을 하면 이쪽이 거품의 질이 연습하시기 수월하고 여러 가지 패턴을 더 예쁘게 선명하게 그리시기 좋으실 거예요.
아, 네. 거품 이렇게 곱게 나올 수 있는지 몰랐어요.
이제 딱 라떼다운 정도의 거품 스팀을 하시고, 이번에는 제가 그림을 그려서 안정화부터 우유랑 크레마랑 섞어주는 그 과정부터 드로잉까지.
아, 네, 진짜로. 이렇게 저 많이 실습해도 돼요?
어, 그럼요.
어.
커피를, 에스프레소를 먼저. 집에서는 혹시 이렇게 저울을 사용하시나요? 십구 그램을 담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 저희 레시피를 다 써놨어요. 커피별로 leveling만 손으로만 잘 해주셔도 충분히 맛있는 커피를 만들 수 있죠. 우유가 돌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스팀을 하는 것, 그리고 바로 구멍을 드러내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구멍을 살짝 잠궈 놓았다가 살짝 내려가면서 스팀을 해주시는 것, 그리고 파지법 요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뜨, 안 뜨겁게 느껴지거든요.
음, 네. 네. 이래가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잡는 걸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아, 네.
스팀을 켜주실까요? 켜고 살짝 내리고 좀만 더 내리고, 그렇죠?
어이구. 네.
이 소리, 이 소리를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음, 음, 네. 어, 아, 아, 되게 조금만 하구나.
적정량이 담겼다? 그러면 이제 담궈서 롤링만 해주시고, 우유 온도가 약간 뜨겁지 않을 때 따뜻해서 뜨거운 순간에서 꺼주시고. 어떠세요? 어, 완전, 완전 촉촉하게 잘 나왔는데요?
잘 된 것 같아요. 아, 아,
음.
온도도 딱이에요. 이러면 그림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안정화할 때 팁을 드릴게요.
네, 네.
안정화할 때 과감하시더라고요.
아, 엄청이요.
<laughs> 이렇게 살포시 첫 타에 중앙에 톡 넣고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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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는 게 좋고, 여기서 그냥 쭉 뻗어나가는 걸 보고, 그리고 이렇게 흔들고, 그리고 이렇게 넣고, 그리고
네. 아, 우와, 우와. 네. 아, 우와, 우와. 오, 멋있다.
이렇게 가시는 게 좋아요.
네. 헉, 우와.
음. 안정화를 할 때는 크레마의 가장 중앙에 깊은 곳에 부어야 표면이 깔끔하게 나오는데, 확 부어버리면 이게 차고 올라와요. 얘네들이 표면이 약간 얼룩덜룩해지거든요.
네네.
지도 그린 것처럼 흰색, 막 갈색, 흰색, 갈색.
아, 아, 맞아요. 네네, 맞아요.
안정화를 살포시 많이 많이 많이.
우와.
그리고 부으실 때 붓자마자 바로 와다다다다 하시잖아요.
어, 맞아요. 마음이 급해요.
<laughs> 그쵸? 드로잉 하실 때 첫 타를 쭉 밀어 넣을 때 일 초는 얘가 잘 뜨는지 지켜보세요. 지켜보고 일자로 어, 잘 뻗어나가네? 그러면 그때부터 흔들어 주시는.
엄청 부드럽고 먹어봐.
맛있어?
아니, 오빠 먹어봐.
또 팔백 번대로 만든 라떼랑은 또 다르죠. 스팀의 세기가 또 다르다 보니까.
아, 아,
음. 일단은 안정화는 직접 해보시는 게 좋으니까 물로 한번 연습을 살짝 해보고, 살포시 가장 중앙에다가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톡 떨어뜨려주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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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쭉 흘려주고 뜬다 하면 그때부터 흔들고 이제 해주시면 더 예쁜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아, 네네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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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네.
그렇죠. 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맞아요. 그래서 쭉 흘려보내고 그 다음에 흔들고. 그렇죠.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좋아요. 안정화 하실 때 너무 조용히 해도 섞인다는 느낌보다는 크레마는 위에 떠 있고 밑으로 우유를 넣어주는 느낌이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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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라떼 첫입 마셨을 때 쓰겠죠? 약간 크레마가 떠 있으니까 그림도 잘 안 뜨고 잘 섞어줘야 돼요.
네. 아, 네, 네.
근데 살살 많이 많이 리듬감 있게. 오, 맞아요, 맞아요. 딱 이렇게 스팀부터 드로잉까지 한번 살짝 빼주시고, 파지법도 약간 감싸듯이 이렇게 잡으셔서 살짝 내려가면서 파박파박이 아니라, 그렇죠. 너무 좋아요, 소리.
네.
제가 스탑은 해드릴게요. 네, 스탑. 오케이. 거품 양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롤링만 이제 잘 해주시면 이제 매끄러운 거품이 나올 것 같고,
아, 네, 네. 네.
잔도 조금 더 기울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살포시 많이 많이 타원형으로. 그렇죠. 어우, 많이 넣으셨네요. 역시 쭉 일자로 뻗어들고 흔들고 쭉 넣고 찍고 그리고 아, 그려지는 느낌이 조금 다르지 않으세요?
네, 거, 네, 네, 되게 달라.
그리고 안정화가 표면이 되게 얼룩덜룩하지 않고 되게 깔끔하게 나오죠.
네, 네. 어, 예.
이것만 조금 아셔도 그림이야 사실 많이 해보고 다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아,
백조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그거 한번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너무 보고 싶어.
<laughs> 네. 조금만 좋아요. 네.
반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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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이런 느낌으로 백조를 한번 뽐내 보았습니다.
우와.
그래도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들 적용하셔서 라떼아트 해보시면 훨씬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원래 큰 잔이 조금 더 쉽긴 하죠.
네, 네, 네.
네. 일반 손님들 같은 경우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예약제로 머신에 대한 설명도 들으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사용법이나 이런 것들 궁금하신 점들. 근데 라떼 아트나 뭐 에스프레소 좀 심화 추출 이런 거는 그러니까 기획 단계에 있어요.
시월 삼일까지 추석 프로모션도 하신대요. 할인 혜택이 있으니까 그것도 꼭 참고하셔서 브레빌 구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네, 아니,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큰 도움 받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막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지 몰랐어.
미니 클래스를 해주셨네.
제대로 클래스를 해주셨어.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한 개씩 먹을까?
Thank you, thank you.
아, 힘들다. 어, 어, 맛있다, 이거. 별거 아닌데 맛있다, 이거. 오트밀크 덜 달게 디카페인. 야, 오랜만에 서울의 밤에 있네. 해지고 서울에 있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아, 오빠 매일 있겠구나.
난 매일이야.
나는 진짜 오랜만이다. 이번에 배워온 대로 메뉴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원샷 버튼, 파워, 메뉴를 올려서 스팀, 에스티이에이에서 메뉴를 누르면 초기 설정이 백삼십오 도거든요. 이거를 최대 온도인 사십, 백사십 도까지 올리고 메뉴 누르면 끝! 간단하죠. 지난번에는 너무 과소 추출돼가지고 원두량을 많이 늘리겠습니다. 십구 그램까지. 지난번은 추출 압력이 너무 낮았어가지고 지난번 십팔 점 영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십구 점 일 그램으로 추출을 해보겠습니다. 우유양은 못 여쭤봤는데 평소대로 이백삼십 그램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두를 그때그때 계량하기 때문에 이거를 틀어놓은 다음에 넣어줄게요.
To play these games with you,
십구 초 만에 사십삼 그램이나 나왔습니다. 추출 압력이 낮아서 이제는 십구 그램에다가 분쇄도도 더 넣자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분쇄도가 오거든요. 과감하게 다음번엔 삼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스팀이 진짜 세진 것 같아요. 시작하고
Not so enticed. I got a plan where you get to play the cake I play the icing, and I love to play these games with you.
이렇게 잡으라고요.
Oh, the number of players is strictly two. I know the hours of the week we'll be playing hide and seek.
제가 손이 안 익어서 그렇지만 스팀 시간도 정말 짧아지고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거품량이 진짜 두꺼워서 문제였는데 이제 두껍게 되는 거를 습관을 좀 고친 것 같은 기분이 벌써 듭니다. 짠! 저 임당 재검 통과했거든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윤식 케이크랑 같이 티타임 즐기겠습니다. 거품이 진짜 얇아졌어요. 어느 것을 먹을까요? 쫀득도 먹고 싶어요? 이렇게.